안녕하세요, 아빠별입니다. 자, EAA 원격 천문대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. EAA 촬영은 뭐 일반 사진 촬영하고 좀 다르게 안시 관측 대신에 디지털 기계를 이용해 가지고 그 안시 대신 촬영 그 대상을 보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원격이 들어가니까 EAA를 원격으로, 그렇게 별 관측을 전자적인 방식으로 해가지고 원격으로 이제 즐기고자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. 자, 아직 그 이제 처음 단계죠. 거의 처음 단계고, 저번 시간에는 이제 망원경이나 뭐 구성 그 촬영 장비에 관련된 부분만 설명드렸는데, 이번에는 이게 리프트가 와서, 리프트가 와가지고 얘가 이제 올라갔다 자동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녀석입니다. 그래서 천문대 안에 이 전체가 쏙 들어가 있다가, 그러다가 이제 촬영 뭐 관측을 할 때는 내가 원하는 만큼 위로 올리는 거죠. 근데 이제 뭐 리프트가 아무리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그 올렸다 내렸다 했을 때에 그 살짝 살짝씩 틀어짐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올리면 안 좋고 그 적당히 올리면서 사용을 해야 되겠죠. 그래도 아마 제가 설계하면 하게 되면은 이 밑바닥부터 이 망원경 후드를 씌우면은 후드까지의 끝까지 높이가 최대로 높이면은 거의 2m 50? <laughs> 그 정도 높아질 거예요. 근데 그렇게 쓰는 건 아니고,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높여봐야 여기 리프트만 한 30cm, 최대 30cm만 올려서 쓸 수 있게끔 제약을 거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이 리프트 허용 범위가 그렇다는 거고요. 자, 이 리프트는 이렇게 24V로 동작할 수 있는 거라서 24V 그를 공급하면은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죠. 제가 해볼게요. 지금 아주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거 보일려나 안 보일려나 모르겠습니다. 지금 올라가고 있죠? 올라가고 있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리프트입니다. 그래서 이를 제가 잘 애용하는 알루미늄 프로파일에 여기에 8개 구멍이 있어요. 8개 구멍에다가 잘 고정해 가지고 사용할 생각입니다. 아무래도 요 프로파일은 경량보다는 좀 중량으로 해가지고 좀 튼튼한 걸로 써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. 경량은 이쪽 부분이 좀 약하더라고요.
예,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여기 부분만 좀 중량을 써서, 예, 휘어지거나 그러지 않게끔, 예, 좀 단단한 걸로, 예, 고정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. 신기하죠? <laughs> 이런 거를 했고요. 그리고 피어도, 중앙 피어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제가 구멍을 뚫어서, 예, 완전히 고정을 했습니다. 완전히 고정해서, 예, 절대 떨어질 일 없어요. <laughs> 예, 그리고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높이를 모르잖아요. 변위 센서라는 거를 안에다가 내장을 해서 얘 높이를 실시간으로 측정할 수 있게 제가 만들 예정입니다. 예, 그건 아직 예정이고요. 나중에 만들게 되면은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별도로 제가 초소형 원격 천문대를 또 만들다 보니까 너무 선이 많아요. 선을 막 납땜하고 연결하는 게 너무 많아서, 아, 안 되겠다. 이렇게는 너무 힘들어. 그래가지고 좀 다른 방식을 한번 이제 구현해 보려고 이제 천문대 제어하는 데 있어서, 그래서 그 RS485 통신 방식으로 Modbus RTU라는 프로토콜이 있어요. 그래서 Modbus RTU 기반으로 해가지고 모든 천문대 기기들을 다 제어할 수 있게끔, 뭐 지붕을 열었다 닫혔다 한다든가, 아니면은 뭐 온도나 습도를 측정해야 된다든가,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그 기반으로 하려고 이렇게 구비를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냥 컴퓨터에는 USB만 딱 꽂으면 되고요. 컴퓨터에서 이제 신호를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러는 겁니다. 주고받고 주고받고, 그리고 485 통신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선 두 가닥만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. 얘네들은. 예, 되게 좋죠. 예, 신호는 뭐 접지까지 해가지고 세 가닥인데, 예, 접지까지 해가지고 세 가닥씩 연결하면은 RS485 방식이 뭐냐면은 선 연결이 굉장히 간단하고 노이즈에 강하고 그리고 긴 거리를 통신할 수 있다. 뭐 여러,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예, 그 프로토콜 하게 되면은 신호선이 고정, 요 정도 선에서 이렇게 연결하면은 여기 있는 게 다 통신이 되는 거잖아요. 컴퓨터하고 요거 하나로. 예, 그래서 요 방식을 쓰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선 연결하거나 납땜하는 부분이 최소화되지 않을까, 예, 싶어가지고 이 방식을 만들었어요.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복잡하고 아주 긴밀하게 사용해야 되는 뭐 지붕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기능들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아두이노나 RS 이런 뭐 ESP 한번 3인가? 뭐였지 이게? 아무튼 ESP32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아마 안 쓸 것 같은 <laughs> 느낌도 드는데 아무튼 그 정도까지 필요 없어서 원래 아두이노 나노에다가 여기다 꽂고 뭐 릴레이도 다 여기에 붙어 있어 가지고 단자도 이렇게 연결돼 있어 가지고 납땜질 안 하고 그냥 여기만 연결해서 쓰면 되는. 그리고 얘는 또 RS485 그 Modbus RTU 방식으로 해가지고 얘네들하고 다 통신할 수 있게끔, 예, 컴퓨터하고 통신할 수 있게끔 이렇게 구성할 예정입니다. 아, 좋죠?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. 자, 뭐 다음 단계 있으면 또 소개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아빠별이었습니다.